내각전원회의 확대회의가 3일에 진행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내각 총리인 박태성 동지가 회의를 지도했습니다. 내각 부총리들인 김종관 동지, 전순국 동지를 비롯한 내각 성원들이 참가했습니다. 내각 직속기관, 성중앙기관 일꾼들, 도시군 인민위원회 위원장들, 농업지도기관, 중요 공장기업소 일꾼들이 방청했습니다. 회의에서는 당중앙위원회 전원회의들의 결정을 철저히 관철하기 위한 3, 4분기 인민경제계획 수행정령이 구체적으로 정화되고 당 제8차 대회가 제시한 강령적 과업들을 완벽하게 실행하는 데서 나서는 대책적 문제들이 토의됐습니다. 내각 부총리 겸 국가계획위원회 위원장 박정근 동지의 보고에 이어 진행된 토론들에서 토론자들은 당과 국가 앞에 자기 부문 자기 단위의 사업을 전적으로 책임진다는 투철한 자각을 안고 올해를 위대한 변혁의 해 자랑찬 승리의 해로 빛내기 위한 증산투쟁 창조투쟁의 전위에서 맡은 책무를 다해갈 결의들을 피력했습니다. 회의에서는 경제사업에 대한 지도와 관리에서 내각의 결정과 지시에 무조건 복종하는 엄격한 사업체계와 질서를 더욱 철저히 확립하며 인민경제 전반의 안정적이며 지속적인 발전을 이룩하는 데서 나선 방도적 문제들에 대해서 강조됐습니다. 올해 농사를 빛나게 결속할 때 대한 문제, 과학기술력을 부단히 증대시키며 정비 보강 사업을 끝장을 볼 때까지 다그칠 때 대한 문제, 화성지구 4단계 1만 세대 살림집 건설을 비롯한 방대한 건설 목표들을 최상의 수준에서 점령할 때 대한 문제, 당의 지방발전 정책을 높이 받들고 원료기지 조성 사업을 실속 있게 추진할 때 대한 문제, 학생들에게 훌륭한 교육 조건을 마련해 줄 때 대한 문제 등이 진지하게 토의됐습니다. 전원회의에서는 당 제9차 대회를 향한 전인민적인 진군 기세를 더욱 고조시켜 5기는 계획을 성과적으로 완수하고 다음 단계 발전 노정에 성공적으로 진입하기 위한 준비를 빈틈없이 갖추는 데서 나서는 실무적 문제들이 언급되고 해당한 대책들이 강구됐습니다.
성스러운 붉은 기폭에 이 나라 천만 아들, 딸들을 소중히 품어안고 백졸불굴의 영웅으로 키워온 위대한 어머니 당에 대한 인민의 다함없는 흠모의 정이 10월의 대축전장을 향한 전인민적 진군길에서 더욱 세차게 분출되는 속에 조선노동당 창건 80돌 경축 국가미술전람회가 2일 조선미술박물관에서 개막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장 주창일 동지, 관계부문 일꾼들, 시안의 근로자들이 개막식에 참가했습니다. 개막사를 문화상 승정규 동지가 했습니다.
개막식이 끝난 다음 참가자들은 전람회장을 돌아봤습니다. 전람회장에는 창당의 첫 기술계서부터 장장 80송상, 우리 당을 백성의 한길로 이끌어 오신 절세위인들의 불멸의 당건설 업적과 숭고한 위인상을 형상한 영상미술 작품들이 모셔져 있습니다. 조선아 잊을 수 없는 창당의 첫 아침, 1964년 6월 19일을 비롯한 작품들은 주체영의 혁명적 당의 창건을 온 세상에 선포하신 그날로부터 우리 당을 백두의 기상과 정신으로 영광 떨치는 강철의 당, 노숙하고 세련된 당, 인민의 절대적인 신뢰를 받는 어머니 당으로 강화 발전시켜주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세기에 빛날 업적을 숭엄한 예술적 형상으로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전람회장에는 탁월한 사상과 비범특출한 영도력으로 이 땅 위에 전면적 국가부흥의 새 전기를 펼치시고 주체조선의 존위와 명성을 만방에 떨쳐가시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전출 위인상을 담은 미술 작품들이 정중히 모셔져 있습니다. 당 건설의 백년대계를 담보하는 강령적 지침들을 마련해 주시어 전당 강화의 새로운 전성기를 열어놓으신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끝없는 헌신과 로고가 유화, 창당 리념과 정신을 새겨주시며 선전아 조선인민의 모든 승리의 조직자이며 향도자인 조선노동당 만세 등의 작품들에 오려 있습니다. 전시된 작품들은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를 공화국 무력의 최고사령관으로 높이 모시어 무적의 정대로 조선노동당의 혁명위협을 굳건히 담보해가는 혁명적 무장력으로서의 우리 군대의 존과 영예가 최절정에서 빛나고 있음을 감명 깊이 새겨주고 있습니다. 명사십리에 넘쳐나는 인민들의 웃음소리를 그려보시며 농촌진흥의 새 아침 등의 유화 작품들은 우리 인민들에게 세상에 부럼없는 행복을 안겨주시며 위민 헌신의 장정을 쉼없이 이어가시며 인민의 꿈과 리상을 현실로 꽃피워주시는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의 숭고한 사랑의 세계를 전하는 국보적인 명화들입니다.
전람회장에는 당의 령도 밑에 조선 사람 특유의 정신력과 설기로 막아서는 모든 도전을 과감히 뚫고 헤치며 기적적 승리만을 쫓아가는 우리 민의 투쟁 모습을 보여주는 조각, 공, 수예를 비롯한 미술 작품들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당 요든돌을 맞으며 직맹 조직들에서 마련한 직맹호 농기계들이 신의주 온실 종합농장에 전달됐습니다. 전달 모임이 2일 신의주시에서 진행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장 김종순 동지, 관계부문 일꾼들, 신의주시의 노동계급과 직맹들이 참가했습니다. 모임에서 연설자와 토론자들은 압록강반의 희한한 인민의 보금자리를 일도 지어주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당창건 요든돌을 맞으며 직맹조직들에서 마련한 농기계를 신의주 온실종합농장에 보내주도록 크나큰 은정을 베풀어 주신 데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모임이 끝난 후 참가자들은 농기계들을 돌아보았습니다. 모임 참가자들은 애국의 마음을 소중히 간직하고 농촌의 물질기술적 토대를 강화하는 데 보탬을 주는 좋은 일하기 운동을 활발히 벌여 우리의 농촌을 살기 좋고 문명한 사회주의 리상촌으로 전변시키는 데 실질적으로 기여할 요리에 넘쳐 있었습니다.
조선노동당 창건 80돌과 당 제9차 대회를 자랑찬 노력적 성과로 빛낼 충성과 애국에 요리안고 전체 일꾼들과 당원들과 근로자들이 일터마다에서 대비약 대혁신의 불길을 더욱 세차게 지펴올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증산운동으로 기적적 성과들을 쟁취할 때 대한 당중앙의 호소 따라 전인민적인 청진군 기세가 비상히 앙양되는 속에 금속, 화학, 전력, 기계공업, 철도운수 등 인민경제 여러 부문 단위에서 3, 4분기 인민경제 계획이 성과적으로 완수됐습니다. 5개년 계획의 성과적 완결을 위한 투쟁의 선봉에서 힘차게 내달리고 있는 상원노동계급이 새 기준 새 기록을 창조하며 3, 4분기 인민경제 계획을 수행했습니다. 연합기업소에서는 필요한 부가물 첨가량을 과학적으로 확정하고 생산계통의 정비보강 사업을 질적으로 진행해서 지난해 같은 시기보다 일평균 수백 톤의 세멘트를 증산했습니다.
순천 세멘트 연합기업소와 천내리 세멘트 공장에서도 생산 공정의 기술 개조를 다그치고 설비들의 운영을 기술 규정과 표준 조작법의 요구대로 하면서 생산 성과를 확대했습니다. 천리마 타일 공장의 노동자 기술자들이 기술 기능 수준을 제고하고 현존 능력을 효과 있게 이용해서 각종 타일 생산 실적을 올렸습니다.
공장에서 가장 큰 힘을 넣은 문제는 제품의 실수를 높이는 문제였습니다. 품질을 제고할 수 있는 생산 공정들을 확립한 데 맞게 원료 조건에 따르는 배합 비율을 과학적으로 정하는 것을 비롯해서 기술적 지표들을 부단히 갱신하였습니다. 제품의 질을 보장하면서도 생산 계획을 120%로 높여 수행했습니다.
10월의 경축광장에 자랑찬 노력적 선물을 안고 떳떳이 들어설 드높은 결의 밑에 금속공업 부문 노동계급이 증산투쟁을 과감히 전개했습니다. 김책제철 연합기업소 강철 전사들이 생산적 악량을 일으켜 3, 4분기 선철 생산 계획을 완수했습니다. 연합기업소의 일꾼들과 기술자 노동자들은 산소 분리기 운영에서 제기되는 기술적 문제들을 원만히 해결해서 시간당 산소 생산량과 순도를 종전에 비해 훨씬 늘리고 합리적인 로 조작 방법으로 계획 수행을 믿음직하게 담보했습니다. 자력갱생 견인불발의 투쟁 정신으로 무산광산연합기업소 노동계급은 굴착기, 회전식 착종기 등 설비들을 동상 가동시키고 250만 산 대발파를 성과적으로 해서 철회기지들의 비약의 숨결을 더해주었습니다. 화학공업 부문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각종 비료와 기초화학제품 생산에서 혁신을 일으켰습니다.
분기간 성적으로 설비들의 집중 보수를 집중하는 것과 동시에 지난해보다 높아진 인민경제 계획을 무조건 수행하기 위한 사업이 적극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비료 생산 단위들에서 압축기들의 가동률을 높이기 위한 그런 사업에 힘을 집중해서 암모니아 생산량을 조업 이래 최고 생산 실적을 내는 그런
청년화학연합기업소의 일꾼들과 노동자 기술자들은 촉매의 국산화 실현과 원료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지속적 힘을 넣어 생산 장성을 안아왔으며 흥남비료 연합기업소에서도 가스 발생량과 냉각 효율을 개선하면서 계획보다 많은 비료를 증산했습니다. 전력공적인 3, 4분기 인민경제 계획이 성과적으로 완수됐습니다.
북창화력발전연합기업소에서 보일러 대보수를 알심있게 진행하고 발전기의 성능을 개선하기 위한 혁신적인 대책을 세우면서 매일 계획을 드침없이 수행했으며 평양화력발전소, 순천화력발전소, 동평양화력발전소 등의 전력생산자들도 기술혁신 사업을 활발히 벌여서 전력생산을 안정적으로 유지했습니다. 수풍발전소, 포청강발전소, 서두수발전소 등의 기술자 노동자들은 과학적인 물관리 방법을 확대 도입하고 선진적인 설비 운영 방법을 활용해서 같은 물량으로 더 많은 전기를 생산했습니다. 온 나라에 타오르는 증산투쟁 절약운동의 불길 속에 석탄, 기계, 채취, 철도운수, 임업, 경공업, 수산부문의 여러 단위에서도 3, 4분기 인민경제 계획을 성과적으로 수행했습니다. 전체 일꾼들과 당원들과 근로자들은 3, 4분기 인민계획을 완수한 기세로 5개년 계획의 성과적 완결을 위한 증산투쟁에 더욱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리성금 선수가 2025년 국제연맹 세계선수권대회에서 영예의 우승을 쟁취했습니다. 노르웨이에서 진행되고 있는 이번 선수권대회에는 우리나라와 중국, 불가리아, 카나다, 에집트를 비롯한 80여 개 나라와 지역의 우수한 남녀 선수 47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여자 48kg급 경기가 현지 시간으로 2일에 진행됐습니다. 지금 이 화면은 우리나라의 리성금 선수의 끌어올리기 경기 화면입니다. 리성금 선수는 끌어올리기 기록 91kg으로 1등을 했습니다. 다음은 추켜 올리기 경기입니다. 4.25 중경기 선수단 선수인 리성금 선수는 추켜 올리기에서 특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리성금 선수는 제19차 아시아 경기대회와 2024년 아시아 료기 선수권대회에서 추켜 올리기와 종합에서 연이어 세계 신기록을 수립했으며 2024년 국제료기연맹 세계급 경기대회에서는 종합 세계 기록을 갱신한 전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리성금 선수는 추켜 올리기 첫 번째 들기에서 115kg, 두 번째 들기에서 120kg, 세 번째 들기에서 122kg을 성공시켰습니다.
추키 올리기에서도 리성검 선수는 세계 신기록인 122kg을 들어올림으로써 1등을 쟁취했습니다. 이렇게 돼서 우리나라의 리성검 선수는 끌어올리기에서 91kg, 추키 올리기에서 122kg, 종합 213kg으로 세계 신기록을 세우고 세계의 금메달을 수여받았습니다. 개천절 행사가 3일 단군흥 앞에서 진행됐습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부위원장 강윤석 동지, 관계부문, 민족유산보호국 일꾼들, 평양시 안의 근로자들이 참가했습니다. 조국에 체류하고 있는 해외 동포들이 여기에 참가했습니다. 먼저 단군제가 있었습니다. 이어 민족유산보호국 국장 황광일 동지가 기념보고를 했습니다. 보고자는 우리 민족의 유구한 역사를 찾아주시고 빛내어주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께 가장 숭고한 경의를 삼가드렸습니다. 그는 모두가 천하제일 위인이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를 높이 모신 자긍심을 백배하여 자립의 정신, 자력의 창조 본때로 부국강병의 대업을 실현하기 위한 성스러운 투쟁에서 조선 강령 기상을 남김없이 떨쳐나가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